오크는 배경음악도 되게 좋다. 되게 웅장해서 빰빰빰빰 뭐 이런 느낌? 나아가자, 진격하라 뭐 이런 느낌? 바보라고 하면 기분 나빠하시니까 멍청이? 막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죠? <laughs> 기분이 나쁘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사실 이제 방에 처음 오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내가 진짜 똥바보라고 믿으면 어떡해. 그런 생각이 약간 들어서 <laughs> 처음 오셨는데 게임을, 이 BJ는 게임을 얼마나 못하면은, 보는 사람들이 바보라 그래? 뭐 이렇게 생각할까봐. <laughs> 그러면 나 또 진짜 바보 같잖아요. 그래갖고 내가 딱 그때 막 길을 헤매고 있어. 그러면 아, 여기 BJ는 진짜로 바본가 보다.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할까봐. 그럴까봐서. 막 내가 그런 거에 기분 나빠하진 않았어요. 그런 거에 기분 나쁘진 않은데 처음 오시는 분들이 나를 오해할까봐. 아이씨, 밖에 애들, 걔네들이 줬을 텐데 괜히 또 너무, 아니, 밖에 루팅을 안 하고 들어와가지고. 또 이것 봐. 이런 행동을 하면은 사람들이 진짜로 바보라고 믿는단 <laughs> 말이야. 아, 밖에 3명 있었는데 그거, 에이, 루팅을 안 하고 들어왔어. <laughs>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어디야. 여기로 가야지. 불타는 칼날단의 마력 두루마리를 얻었어요. 랄랄라. <laughs> 아, 11시네 벌써? 오늘은 몇 시까지 할 수 있으려나? 일단 요쪽까지 가면 맵이 전부 열리면서 15레벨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블린하고 그 오크하고는 그렇게 끝난 건가?
저기저.
근데 얼굴 붉히면서 그냥 끝나는 건가? 이 의식은 호드 흑마법사가 배우는 주문하고 별반 다르지 않대. 그래, 더 조사를 한대요. 자기들이 조사를 한다고 하니까, 그래, 나는 여기서 빠지라 이거지. <laughs> 자, 이제 북쪽으로 가봅시다. 드라노시아르 봉쇄선에서 집행관 고르님과 얘기하라고. 오그리마 항로 책임자인데 해골바위굴 바로 옆에 그분의 소중한 부두가 있대요. 우리가 하던 일을 그분이 마무리 짓고 싶어 하실 것 같다고.
모두를 위하여.
그래? 한번 가볼까? 그건 여기구나. 그러면 이건 호드의 징병은 이쪽이고, 그러면 호드의 징병을 먼저 가야겠지? 잠깐만. 이게 경험치 420짜리고 이게 210이면 드리슈냐 봉쇄선을 먼저 가야 되네? 경치가 낮은 걸 먼저 가야 되는데. 이건 지금 오그리마로 텔 하면 될 것 같죠? 네, 딱 15레벨까지만 하려고.
내가 도울 일이라도 있소. 잘 가시오.
일단 시작.
호드의 영광을 위하여.
아, 이건 가을 축제 퀘스트구나. 야! 저기서 점프해도 안 죽는다는 걸 알았어. 계속 점프해야지. 엘리베이터 그거 언제 기다려? <laughs> 6시 방향으로 나가서, 나가는 데 맞나? 맞는 것 같은데? 아, 오토바이 타야지 참. 자꾸 뛰어다니네. 일단 오크 퀘스트는 15레벨까지 하는 걸로, 15레벨 딱 정리되는 순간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누가 자꾸 깔깔거리면서 웃는데 무슨 소리지? 아, 저기 가을 축제 구경꾼이래. 아, 되게 신나 보인다 쟤는. 갑자기 막 웃는 소리가 막 나가지고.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아, 자네가 남쪽에 불타는 칼날단 문제를 처리한 그 인물인가? 곳곳에서 내 얘기를 들었다고. 그 소문은 금방 퍼지는 법이래. 내가 벌써 또 유명해지기 시작했어. 방송 천재 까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뭐냐. 홍수가 남서쪽 땅을 뒤덮더니 두로타를 좀먹는 불타는 칼날단에 몇 남지 않은 야영지 하나를 쓸어버렸대요. 이건 좋은 일 아닌가? 피질 다크 클로라는 고블린이 이끌던 거였는데 잘된 일이지. 내 맹세코 그 녀석은 없어져 마땅한 놈이었거든. 근데 이 다크 클로가 수정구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호드한테 이 수정구가 필요하대요. 왜 필요한지는 자기도 모르고 흑마법사들이 알아서 하겠지. 네, 일단 내가 아는 건 그 수정구가 필요하다는 것뿐이라고. 자네가 놈을 찾아낼 때쯤엔 퉁퉁 불어있겠지. 이미 죽은 앤가? 이미 죽은 애 시체 뒤져서 와야 되는 건가? 자, 가라앉은 천둥 도마뱀. 우리 군대는 물이 필요했는데 운 좋게도 대격변이 일어났을 때 정령들이 넘치도록 물을 뿌려주더군. 남서쪽까지 협곡을 가득 채운 물이면 우리 군대가 쓰기에 충분하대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협곡 바닥에 가라앉은 천둥 도마뱀 시체가 전기를 방출해내고 있다고? 대격변 때문에 이제 물이 막 이렇게 왔는데 천둥 도마뱀 시체가 전기를 방출하고 있어서 위험하대요. 그럼 안 되지. 그니까 밧줄을 천둥 도마뱀 시체에 묶을 만한 날렵한 인재가 없어서 나보고 해달라고.
모두를 위하여.
감전될 텐데. <laughs> 모건 스탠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감전될 텐데. 내 동료가 자네를 위해 준비한 계획이 있다더군. 난 반대했지만 말일세. 그는 성급하고 자신을 주체하지 못하는 데다가 무책임까지 하기 해서 어쩌면 자네는 목숨을 잃을지도 모른다고? 고르와 함께 일을 시작하기 전에 내가 얘기해줄 것이 있네. 교훈이 담긴 이야기. 일종의 우화인데 자네에게 도움이 될 걸세. 들을 준비가 됐다면 말하라고? 신스톤 필라의 이야기를 듣고 교훈을 얻어야 된다고?
잘 가게.
뭔가 동영상 필? 뭔가 우화를 들려준대. 김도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싸우는 자에게 힘을.
어느 날 배고픈 늑대가 먹을 것을 찾아 동쪽으로 달려갔다네. 뭐 내가 해야 되는 건가 보다. 동쪽으로 달려가면 되나요? 맞나? <laughs> 아, 뜬금없어. 얘기해준대 놓고 갑자기. <laughs> 동쪽? 동쪽이라면 저쪽이겠지? 아니, 왜 얘기를 해준다 그래놓고 나는 그래서 동영상 나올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소리 줄이려고 하는 찰나였는데 배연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나는 배고픈 늑대예요. 먹을 것을 찾아서 동쪽으로 왔어요. 얘네는 코도들인데? 이윽고 늑대는 서로 싸우는 코도 두 마리를 발견했다네. 영리한 늑대는 한쪽이 쓰러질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지. 약한 코도가 죽자 늑대는 그 고기를 먹으려고 달려들었어. 당연한 일이죠. 어? 약한 코도가 죽자, 남은 코도는 성급하고 제멋대로인 늑대한테 화가 나서 늑대가 먹이를 물기도 전에 죽여버렸대.
드롤할.
이 이야기의 교훈은 게으르고 성급한 사람은 처절한 결과를 <laughs> 낳는다는 걸세. 지름길을 택해서는 아니 되네. 보상에 걸맞게 일을 해야지. 내 여러 번 집행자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려 했지만 헬스크림을 추앙하는 그 머리통이 좀 단단해야 말이지.
반드시 승리하게.
나는 머리가 좋다고 생각했는데 서로 싸우다가 한 명이 죽어서 그걸 먹는다는 것 자체는 되게 머리가 좋은 건데, 그러니까 너무 성급하게 달려드는 게 문제긴 하지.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죠?
록타.
옆에 있는 주술사는 무시하기. <laughs> 저 늙은이 따위는 무시하고, 자, 이제 호드 내에 있는 모종의 세력 때문에 억지로 그와 일하고 있기는 하네만, 내 장담하지. 쓰라를 추종하는 저 선견자는 사실 이 오두막 바깥에서 벌어지는 일은 아무것도 못 본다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쓰라를 모시고 있고, 요쪽은 이제 가로시 쪽을 모시고 있는 것 같죠? 서쪽에서 정령들이 서로 싸우고 있네. 평상시라면 신경도 안 쓸 테지만 볼모의 땅으로 가는 배가 정박할 곳을 확보하려면 그곳을 정리해야 되네. 보통 정령들은 상당히 강력한 애만 서로 싸우는 바람에 약해져 있다네. 정보를 얻었으니 어디 한번 잘해보라고.
싸우는 자에게 힘을.
이 친구는 완전 호전적인 스타일인 것 같고, 요쪽은 좀, 그래요. 쓰랄 스타일? <laughs> 쓰랄 스타일은 무슨 스타일이지?
우리 아까 오크 시작할 때 얘기했었어요. 쓰라리 대격변 막느라고 지금 고블린 쪽에 가 있죠? 고블린 퀘스트에 가면은 쓰라리를 만날 수 있는데, 그거 한다고 자리 비운 동안에 이제 가로씨가, 아이고, 저기 너무 시끄럽다. 아주 신났는데, 저긴?
시간은 금이라고, 친구.
경주용 사냥을 타고 싶다고? 드워프는 자기네들이 사냥을 제일 잘 다룬다고 하지만 말이야. 솔직해져 보자고? 그 작자들은 노상 술에 취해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냐. 그치, 드워프는 술 너무 밝히더라. 퀘스트 하는 내내 맥주가 관련되지 않은 퀘스트가 없었어. 자, 거들먹거리며 사냥을 타고 돌아다니기 전에 먼저 그쪽이 정식으로 수입된 이 귀여운 녀석을 다룰 수 있는지 증명을 해야 된다고? 사냥을 빌려준대. <laughs> 갑자기.
잘가.
이게 뭐지? 사냥 달리자. 아, 이거는 스토리하고는 연관성이 없는 그런 퀘스트인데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움직이라는 거야? 속보를 8초 동안 유지하기? 나가도 되는 건가 이거? <laughs> 가을 축제 퀘스트였구나. 어쩐지. 이게 뭐야 갑자기. <laughs> 잘못 받았네. 그 뭐야? 그래서 이거 속보를 계속 유지하라는 게, 아, 이렇게 해서 빨리 달리자고? 너무 때리면은 좀 그렇지 않나? 우와, 엄청 빨라지고 있어. 8초 유지하기. 브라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지금 막히면 안 돼서. 아, 이제 질주를 8초 동안 했으니까 구보를 8초 동안 해? 안 해, 안 해. 어떻게 내리는 거야, 이거? <laughs> 잠깐만. 퀘스트를 포기했는데도 사냥에서 내려지지 않는다. <laughs> 나 좀 내려줘봐요. 이거 어떻게 내리지? 내리기 없나? 내리기가 어딨지? 내리기. 사냥이 지쳤대. 필요하대.
야, 이게 누구신가?
거절.
좋은 시간 되라고.
<laughs> 저기요? 제가 좀 말해서 내리고 싶은데요. <laughs> 접속 종료. 내리는 게 없어.
잠시 지금 새길로 샜어요. 죄송해요. 아니, 버프창에 이거 42분 이거 지나면 되는 건가? 아, 그럼 기다릴까? 30초? 이건 것 같은데. 사냥 피로가 다 끝나면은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우라고? 안 지워져. 사냥 지속시간 2분. 아, 됐다, 됐다, 됐다. 오, 그렇구나. 잠깐만, 너무, 너무 딴 길로 샜네. 아, 뭐 퀘스트라서 받았는데 갑자기 <laughs> 가을 축제 퀘스트가. 신은 나네, 신은 나. 밀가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우리는 분쟁 중인 정령을 처치해야 되고, 이 정령들이 지금 혼란에 쌓여있죠. 얘네들 잡고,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
천둥도마뱀은 밑에 있죠? 가는 길에 있을 것 같아. 아, 맞아. 4번 누르라 그랬지? 아, 근데 4번 안 눌려도 아직은 다 한 방이야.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차피 이거 1번만 쓰고 나는 어디로 가면 돼서 괜찮아요. 뭐, 괜찮아. 아직 다 금방 죽어. 여기에 지금 이 친구들이 지금 전기를 쏘고 있어서 굉장히 위험한 상태인 도마뱀들이에요. 얘네가 지금 우리를 감전시킬 수도 있어. 이 익사한 천둥 도마뱀을 치워야 돼. 근데 얘네도 불쌍하다. 얘네가 지금 여기서 익사해서 죽었거든요. 죽었는데 얘네 몸속에 남아있는 전기가 이제 물속에서 터지면 위험하니까. 여기가 예전에는 계곡이었는데 이 천둥 도마뱀들을 잡는 퀘스트가 있었대요. 근데 대격변 때문에 이쪽에 물이 넘어오는 바람에 이 천둥 도마뱀들은 <laughs> 익사했고 그 퀘스트는 추억으로 남았지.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되는데.
불편한 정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배경음악도 짠하게 갑자기 나오네. <laughs> 도마뱀들을 기리는 노래처럼 막. 자, 익사한 친구들 다들 안녕. 여기 길이 없네? 올라가는 길이 저쪽인가 보다. 쿨쿨쿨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길이 있을 것 같은데? 넘어가는 길이 있을까? 오, 점프하면 되겠다. 아, 네, 신비무님, 내배요. 룡님 다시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이제 슬슬 다들 주무실 시간이 됐어. 어? 피즐? 피즐도 지금 물속에 익사해 있는 상태겠죠? 아까 피즐도 죽어있다 그랬는데, 어? 피즐의 시체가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헉, 죽어있어. 수정구를 빼내려고 애써봅니다. 피즐의 손이 수정구를 너무 꽉 잡고 있어서 수정구가 희미하게 빛이 난다고? 힘줘서 손가락을 차례차례로 펴봅니다. 얻었다. <laughs> 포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퀘스트를 못하는 거겠지? 포기하기가 있네. 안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기억 속의 향기님 어서오세요. 아, 맞다. 이제 정령 좀 더 잡아야 되는데, 정령 가는 길에 정령 잡고, 그러면 되겠다.